오늘 토론의 주제가 정치개혁에 관한 것으로 들었습니다. 참 좋지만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그렇지만 결코 피해가서도 안 되는 과제이기도 하지요. 정치가 제대로 일을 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경제도 돌아가고 민생이 살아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심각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국제적인 환경 때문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인 원인은 우리 내부, 바로 정치에 있습니다. 외국에서 바라본 대한민국은 이해하기 어렵고 혼란스럽습니다. 정의와 공정의 기준이 무너져 있습니다. 성장 동력 떨어지고 민생 경제 최악인데 정치도 양극화, 사회도 양극화, 경제도 양극화. 그러니까 정치, 경제, 사회 이 삼각 양극 체제가 굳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지금 대한민국에는 미래 비전이나 미래 담론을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미래를 고민하지 않는 나라는 미래가 없는 나라입니다. 정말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중심에는 편가르고 국민 분열시켜서 자기들 정치 권력 유지하려는 낡은 정치가 있습니다. 이미지 조작에만 능하고 국민보다 자기 편 먹여 살리기에만 관심 있는 낡은 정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인사 말씀드리는 기회를 빌어서 제가 생각하는 정치개혁의 목표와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치개혁의 목표는 무엇인가? 바로 대한민국은 미래로 가고 있는가에 대한 해답을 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정치 리더십의 교체, 낡은 정치 패러다임의 전환, 그리고 정치권 세대 교체라는 정치개혁 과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먼저 과거지향적이고 분열적인 리더십을 미래지향적이고 통합적인 리더십으로 바꿔야 합니다. 또 87년 민주화 이후에 지역주의와 결합해서 우리 정치를 지배해온 이념과 진영의 정치 패러다임을 이제는 실용정치 패러다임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합리적 개혁의 큰 흐름으로 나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면적인 세대 교체와 개혁으로 해수를 새 무대에 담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저도 이러한 담대한 변화에 미랄이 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